수학의 답, 한 근이 주어졌을 때 미지수의 값 구하기. 자, 이 유형은 서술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보통 시험지 기말고사 때요, 한 4번 정도, 네 번째 문제 또는 세 번째 문제에 항상 등장하는 유형입니다. 자, 다시 이 유형이 뭐라고요? 2차 방정식이 주어지고 해를 구하라가 끝이 아니라 이 2차 방정식은 보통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면 몇 x제곱 더하기 몇 x 더하기 몇은 0 이거잖아. 그죠? 근데 그게 아니라 x 말고 또 다른 미지수가 이렇게 k가 들어가요. 대신에 뭘 알려줘? 근을 알려줘. 즉 뭐야? x값을 알려줘. 그러면 우리는 거꾸로 뭘 구하라? K를 구하라. 이 형태란 얘기예요. 됐죠? 아, 2차 방정식 x제곱 더하기 몇 x 더하기 몇은 0, 해 구해. 이게 아니라 해를 알려주는 대신에 x 말고 또 다른 문자가 들어가는 그런 유형. 시험에서 3번, 4번쯤에 있다 그랬어요. 자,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용 풀이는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그죠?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근이니까 이게 뭐란 얘기야? X의 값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근은 대입해서 성립한다. X에 1을 대입해라 이 얘기겠죠. 그럼 x에 1을 갖다가 쭉 대입해 나가겠습니다. 1 대입하면 1-k의 제곱 더하기 1-3이니까 마이너스 2죠. 바로 이렇게 고쳐볼까요? 그리고 1 대입해보면 1 플러스 k죠. 자, 우변은 x에 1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에 k-3. 자, 다시 한번 문제를 봅시다. 분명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었는데 x에다 1을 대입했더니 뭐에 대한? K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죠. 그래서 k값 구하는 그런 유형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전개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1-2k 플러스 k제곱 뒤쪽은 뭐 여긴 여러분들께서 쭉 이렇게 전개해 나갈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돼서 뭐 할 거야? 이항해서 정리할 거예요. 그죠? 자, 정리해보면 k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4k 플러스 k니까 마이너스 3k 될 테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4까지 가겠죠? 이거 뭐 하란 얘기예요? 인수분해에 의한 풀이법이죠. 그죠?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갈 수 있으면 결국 k 플러스 1 곱하기 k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k의 값이 뭐가 됨을 알 수 있다? 마이너스 1 또는 k의 값이 4가 됨을 알 수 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하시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딱 하나만 주의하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 문제는 함정이 없는 유형이에요. 선생님이 함정이 있는 유형은 또 여러분들 다른 클립 보면 있는데 여기서 구한 k 값이 대입되었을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안 나오는 형태가 가끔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따로 여러분들 클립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식이 아니라 이런 형태라는 얘기예요. 잘 보세요. K 플러스 1의 x제곱하고 출발하는 형태예요.
그렇다면 만약에 이런 형태에서 k가 이렇게 나왔어. 여기는 이제 2차보다 낮은 이렇게 쭉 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둘 중에 누구만 답이 되죠? 요거 하나만 짚어드리고 갈게요. 누가 답이야? 4만 답이야. 왜요? 이거 왜 안 될까? 그렇죠. K가 마이너스 1이면 k가 마이너스 1이면 뭐가 돼버려? 0이 돼버려. 0x 제곱은 뭐죠? 0이에요. 그 얘기는 x제곱이 없어졌기 때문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을 만족하지 않죠. 알겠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문제는 함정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구한 k값 두 개가 등장했을 때 그 값들 중에 문제 제일 첫 번째 조건, 여러분들이 이거 잘 안 읽거든요. 제일 처음에 이것만 먼저 보죠. 그죠? 이 줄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오늘 우리가 다룬 유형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x 대신에 다른 문자가 있고 대신 x의 값 하나를 알려주면 그 값을 x에 대입했을 때 그 다른 문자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서 해결하는 유형이었습니다.